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4장입니다. 찬송 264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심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좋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서 예레미야애가 4장 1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서 1148면 예레미야애가 4장 1절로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칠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링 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감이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예레미야애가 4장은 백성들의 죄로 인한 이스라엘의 비참한 멸망의 모습과 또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 또 그들의 멸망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는 백성들의 멸망당하는 모습이 너무나 비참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귀한 옷을 입고 자라던 백성들이 이제는 가축의 배설물들과 쓰레기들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특히 10절을 보게 되었으면 부녀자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삶아서 먹게 되었다. 그럼 이 부녀자들이 원래 악한 자들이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자녀들에게 젖을 물려야 할 어미가 오히려 자기의 배고픔으로 인하여서 자식을 잡아먹는 아주 해괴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멸망의 고통이 얼마나 인간을 비참하고 잔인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다 하겠습니다. 11절부터 16절에서 이야기하는 선지자와 제사장의 멸망은 참으로 그들에게 많은 수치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12절을 보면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있는 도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도성을 어떤 군대나 어떤 무기도 예루살렘 성 안으로 침노해 들어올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은 큰 충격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예루살렘의 멸망의 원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오늘 선지자들과 제사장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장로들이 의인의 피를 흘리게 하는 죄를 범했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지만은 그곳에 있는 선지자나 제사장, 장로들이 죄를 지으며 더럽고 추악한 존재들이 되어버렸을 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선지자와 제사장들을 다 멸하시고 성전을 더럽힌 이들을 흩어버리신 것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17절부터 20절까지는 민족의 지도자인 왕의 비참한 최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가장 큰 잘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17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헛된 도움을 구했다는 것이지요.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 앞에 잘못을 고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열방의 제국들을 의존합니다. 아람의 대항에서 앗수르를 의지하고 바벨론의 대항에서 애굽을 의지하였습니다. 열왕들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구원받을 것을 기대했지만 결국은 그들 또한 멸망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에게 헛된 소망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는 것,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왕은 자기를 잡으러 오는 자들을 피해 보려고 애를 쓰지만 그 잡으러 오는 자들이 마치 독수리 같아서 독수리보다 더 빨리 달려와 마침내 도망하는 왕을 잡아버립니다.
왕은 백성의 보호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 왕들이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시드기야 왕같이 그 왕을 잡아서 바벨론 왕의 손에 처형당하게 하심으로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의 왕은 인간이 아닌 하나님만이 참된 그들의 왕이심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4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을 보게 되어집니다. 시온의 백성, 종교 지도자, 왕을 멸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그들의 멸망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마지막 21절과 22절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말씀을 보면 에돔의 멸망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돔은 시온과 대비되는 대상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 즐거워하였던 열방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멸망을 보며 즐거워하던 열방들은 마지막 때에 오히려 그들이 벗겨지며 수치를 당하고 멸망당하고 말 것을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지금 당장은 시온이 징계를 당하고 멸망당하는 것 같지만 이 시온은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그 백성들이 회복되어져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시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시온 백성들에 대한 형벌을 끝내시고 시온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할 것임을 말씀으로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애가 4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죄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하고 무서운 결과를 가지고 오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마지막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 오늘 밤일런지 아니면 내일일런지 주님 오신다 해도 조금도 이상하지 않은 마지막 중에 마지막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다 깨끗이 용서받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사모하며 약속받고 우리는 다시 재림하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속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게 만들고 있으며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는 다 완성된 모습은 아닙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닮아가기를 힘쓰면서 날마다 거룩하게 성화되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죄악을 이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승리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 바라보고 세상만을 의지하였을 때 결코 세상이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살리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하나님을 떠난 결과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에 죄악이 우리를 둘러 엎으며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헛된 길로 이끌려 하지만 우리가 오늘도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연약합니다. 때로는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우리는 성령의 능력 아래서 날마다 거룩함으로 성화되어져 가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우리의 가는 길이 천성을 향하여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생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